예레미야 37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1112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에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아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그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오늘도 예배당에 나와 새벽기도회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또 새벽기도회를 참여하시는 수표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벌써 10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3주 전에 새벽기도회 이제 설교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나올 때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받지 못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에 집에서 새벽에 나올 때마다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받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점심때는 더울 때도 있지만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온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간이 빠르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지금까지 지나온 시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가오는 추석에도 그리고 10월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가 벌써 7개월이 넘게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바이러스로 인해 세상은 완전 변했고 저희들은 7개월이 넘게 변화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확진자 수가 조금씩 줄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렵고 힘들고 혼란스러운 시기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자칫하면 하나님을 향한 내 삶의 흐름이 무너지고 견고했던 나의 믿음이 연약해지기 쉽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무너졌던 내 삶의 흐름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 삶의 흐름이 하나님께 맞춰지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시드기야라는 유다의 왕이 등장합니다. 저희들이 주목할 것은 시드기야 왕이 처한 상황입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말씀을 보며 살펴보고 그 상황과 저희들이 처해 있는 상황을 비교하면서 혼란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저희들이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누구의 목소리를 더 귀 기울여야 하는지 점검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레미야 37장부터 39장까지는 전반적으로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있었던 주요 사건과 이와 관련된 예언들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특별히 37장과 38장에서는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에 대한 포위를 잠시 풀었던 그런 시대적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해당하는 37장 1절부터 10절까지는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바벨론의 군대가 잠시 물러난 상태지만 바벨론 군대의 공격이 다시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배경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방금 읽어드렸던 1절 말씀을 보시면 고니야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고니야가 누구냐면 남유다의 19번째 왕이었던 여호야긴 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은 여호야긴 왕이 바빌론의 침공을 받아 포로로 끌려간 이후에 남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시드기야가 세워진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1절 하반절에 보시면 시드기야가 정상적인 과정을 거쳐서 왕이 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바벨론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세워졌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으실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남유다는 이미 바벨론의 속국이 되었고 시드기야는 호칭만 왕이었지 실질적으로는 느부갓네살의 꼭두각시로 세워진 것이나 다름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자신이 남유다를 통치하고 있던 11년의 시간 동안 바벨론의 말을 잘 듣지 않았습니다. 친바벨론 정책이 아니라 반바벨론 정책을 펼쳤던 것이죠. 바벨론 입장에서는 시드기야 왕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전쟁을 통해 유다를 손쉽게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시대적인 배경과 이런 상황을 보더라도 멸망 직전인 남유다 역사상 가장 위태롭고 위기에 처해 있는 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어느 때보다 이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 기울여야 했었던 상황이었다는 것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2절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제가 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왕이나 그의 신하들이나 그 땅의 백성이나 할 것 없이 모두가 주님께서 예언자 예레미야를 보내셔서 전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마음만 먹으면 유다를 손쉽게 차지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위기에 몰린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했는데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조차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듣지도 않았을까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는 말들은 유다 백성들이 듣기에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때에 유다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께 회개하라고 정말 많이 외쳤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 바빌론 군대를 보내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과 싸우지 말고 그 멍에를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이 유다 백성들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야기하는 전쟁이나 멸망이 없다는 메시지, 그리고 평화가 임하는 메시지만을 듣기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전하는 말들은 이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듣기 불편했고 듣기 싫었던 소리인 것이죠. 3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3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순종하지 않았던 시드기야가 조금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불순종한 삶을 살다가 정작 위기 상황이 오니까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시드기야의 이중적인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예레미야에게 부탁함과 동시에 세상의 힘을 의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이미 이집트에서 출동했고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바빌로니아 군인들은 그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퇴각한 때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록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세워진 시드기야였지만 반바벨론 정책을 펼쳤던 이 시드기야는 바빌론에 대적하기 위해서 애굽과 동맹을 맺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시드기야는 애굽과 동맹을 맺음으로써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했던 인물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기도 요청을 함과 동시에 애굽과 동맹을 맺을 때 마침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의 포위를 잠시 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한 번 더 말씀하시는데 7절과 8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를 보내어 나에게 물어보도록 한 유다 왕에게 너희는 이렇게 전하여라. 너희를 도우려고 출동한 바로의 군대는 제 나라 이집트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바빌로니아 군대는 다시 와서 이 도성을 공격하여 점령하고 불질러 버릴 것이다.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아마도 기도 요청을 했던 시드기야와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을 겁니다. 유다는 바벨론 군대가 포위를 풀었다고 했을 때 안심했을 것이고 이제는 바벨론 군대의 포위가 완벽하게, 완전하게 철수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동맹을 맺은 애굽 군대의 든든한 지원을 기대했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5절 말씀에 나오듯이 애굽의 바로왕은 유다를 돕기 위해서 군대를 이끌고 애굽에서 출발했다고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면 전혀 정반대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도우려고 출동한 바로의 군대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이고 포위를 잠시 풀었던 바빌론 군대는 너희를 다시 공격해서 점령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바빌론의 느부갓네살은 군대를 이끌고 유다를 다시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BC 586년에 남유다는 결국에 멸망을 하게 되죠. 시드기야 왕의 모습을 보면 비교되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바로 남유다의 13번째 왕이었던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도 마찬가지로 시드기야와 매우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유다를 공격하려고 했을 때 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도 엄청난 위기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는 당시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에게 기도를 요청했고 동시에 히스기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 요청만 했을 뿐 자신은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애굽과 동맹을 맺으면서 세상의 힘을 빌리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모습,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해서 세상의 힘을 빌리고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모습, 어쩌면 이런 모습들이 나의 모습은 아닐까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어려울 때, 위기 상황에 있을 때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 많은 위기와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찾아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하는 건 어떤 것인가? 바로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을 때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 전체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비록 코로나19가 계속되면서 혼란스럽고 위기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상황에 따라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더 귀 기울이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날마다 기쁨이 넘치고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드기야 왕이 위기 상황에 있을 때 하나님을 찾은 것 같지만 정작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동시에 세상의 힘을 의지하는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어쩌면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해 세상의 방법을 따르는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되돌아보고 점검하며 나아갑니다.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과연 나에게 어떤 모습을 원하시는가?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저는 상황에 따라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의 삶 전체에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라는 고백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저희들의 삶 속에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르지만 조금만 힘들다고 해서, 조금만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무너지고 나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꾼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소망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